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 장기 렌트카 자동차 리스 부분 수상 카플랫폼입니다. 오늘은 독일 삼 사 중 꾸준함이 돋보이는 BMW 칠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와 최근 자동차 반도체 수급 문제로 자동차 업계 전반적으로 저기압을 형성하고 있었는데요. 일 분기, 이 분기 BMW 오 시리즈 판매량 호조와 더불어 동급 차량 중 단연 퍼포먼스 디자인에서 호평을 받고 있는 삼 시리즈 역시나 선전하면서 국내 수입차 판매량 점유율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 시리즈를 필두로 삼 시리즈가 끌어주고 엑스 파이브와 X7 밀어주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판매량 호조에는 프로모션도 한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경우 자사 파이낸스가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프로모션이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리스 렌트의 경우에는 자사와 타사별로 장단점이 나누어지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은 꼭 저희 카플랫폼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유해드립니다. 먼저 유월 수입차 판매 모델별 일 위인 오 시리즈를 살펴보자면 직전달 대비 할인율이 소폭 상승하면서 맑은 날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대 기본 할인이 천칠백팔십삼만 원으로 빠른 재고 선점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 외 추가로 트레이드인 이 퍼센트, 재구매 할인 이 퍼센트, 법인 할인 두 대, 한 달 이내 구매 시 최대 각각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총 육 퍼센트의 할인이 추가되니 자신에게 딱 맞는 상담이 필요할 때입니다. 동급 최강으로 국내에 많이 팔린다는 삼 시리즈의 경우 꾸준함을 무기로 BMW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데요. 직전달 대비로 봤을 적에 소폭 상승으로 현재는 재고 싸움이 치열합니다. 최대 기본 할인이 천백십만 원으로 빠른 재고 선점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 외 추가로 트레이드인 이 퍼센트, 재구매 할인 이 퍼센트, 법인 할인 두 대, 한 달 이내 구매 시 최대 각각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총 육 퍼센트의 할인이 추가되니 맞춤 견적이 필요할 때입니다. 엑스 파이브와 엑스 세븐의 경우 국내 출시 이후 넉넉한 재고를 보인 적이 없을 정도로 국내 에스유브이 인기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어 맑은 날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대 기본 할인이 X5 기준 천삼백구십만 원, X7 기준 천구백삼십만 원으로 빠른 재고 선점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 외 추가로 trade-in 이 퍼센트, 재구매 할인 이 퍼센트, 법인 할인 두 대, 한 달 이내 구매 시 최대 각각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총 육 퍼센트의 할인이 추가되니 자신에게 딱 맞는 상담이 필요할 때입니다. 벤츠와 더불어 수입차 시장에서 당분간 양강 체제를 이룰 것으로 보여지며 유월 오 시리즈가 최다 판매 모델로 선정되어 당분간 프로모션을 유지하며 맑은 날씨를 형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외 차량의 경우 저희 삼 대 인터넷 플랫폼 초록창, 다땡, 굿땡 검색 기능을 통해 카플랫폼 홈페이지에 꼭 문의 남기셔서 최고의 할인율과 빠른 재고 매칭 시스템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닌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 제공과 더불어 타사와 자사의 리스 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하여 화창한 여름 날씨 같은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